제 운수 찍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렇지. 이긴 것 같은데 이거? 이판 이런 애들? 뭐지? 맞다. 이. 대신 육 렙 되면은 안 됩니다. 육 렙 되면은 궁 키면 분노 채워져서 육 렙 찍으면 안 돼요. 육 렙 찍었을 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아주고요. 왜 이거? 뭐야? 약간 기억이 날, 날듯 말듯한데? 뭐야? <clears throat> 뭐야, 제드야. 나 중... 정복자 블라디요? 정복자 블라디야. 오케이. 아, 아까운데 좀? 뭐야. 잡았다. 아, 나 궁 안 맞은 줄, 저거.
제압되었습니다.
깜짝 놀랐네. 에테식이 돌아왔구. 커드라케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주고요. 깔끔하게. 와, 뭐야, 이게 왜 안 맞아?
근데 방금 왜 안 맞았어요, Q? 외관 맞지 않았어요? 잘가. <clears throat> 뛰어! 뛰어! 아, 까비. 뭐야. 어. 아. 살려주실 분! 살려주실 분! 살려주실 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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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저 심호흡 좀 할게요. 어. 평타로 사 스택 채우면 돼서. 얼망은 근데 저는 얼망은 잘 모르겠어요. 괜찮은지. 뭐야. 피하고. 제가 메이플 디렉터가 강원기라고 있는데 그 사람 사퇴하라는 약간 그런 느낌?
아 뭐야, Q 찍었다고.
잡은 것 같은데? 제발! 오, 오, 오. 자, 여기 있죠, 얘? 어? 뭐야, 얘. 그냥 싸울게요, 이거는.
퍼스트 블러드.
랩이거든요? 유치아 이용해서 제 노플이기 때문에 킬각을 보시면 됩니다. 자, 지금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둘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.
이다.
봤으니까 오케이. 피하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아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까비. 이럴 때는 이거 안 오면은 이렇게 가서, 뭐야, 여기 멈춰 있었는데 뭐야. 잡았다. 이거 그냥 플래시 써서 지금 평타 맞으면 안 되니까. 고등학교 이 학년이긴 한데 이렇게 막 엄청 심하나. 잠시만요. 뭐야, 여기 누구 있나? 누구 있네?
이거는 플래시로 고치를 피해야죠. 안 그러면은 치속다리였어요? 예, 오히려 <laughs> 치속이라. 뭐야? 에? 이게 끌린다고? 아니 이거 top이 지금 이 킬 초반에 이 킬을 냈는데 이렇게 한 번도 안 봐준다는 거는 진짜 좀 문제 있습니다. 이거 전국에 있는 top 신평자님, top 신평자님들한테 일로 바치면은 무기징역 감이기.
어, 아들이 또라이인데?
죽었다 이건. 아우. 아 진짜 그만해라 너. 그만하래치 내가. 어? 아 진짜. 어 씨에스 먹는 것 봐. 아. <laughs> 가자마자 쳤습니다.
아, 못한 거 살짝 아쉽네.
어, 뭔데? 아.
어, 잡나? 와.
아 근데 방금 큐플 왜 안 맞았지? 저거 큐스케야 외곽 있었는데? 맞았죠? 이럴 때 이제 앞으로 그냥 가서 이 스킬로 끄세요. 이렇게 하고. 아 얘가 왜 이 품을 안 쓰지? 잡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? 아, 이렇게 하면 잡긴 하죠? 억지로 써도 라, 마, 많이 맞다이를 이기죠? 그러면은 이럴 때는 거리가 나오면 그냥 바로 과감하게 끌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거리가 나왔을 때 그냥 과감하게 끌고 이렇게 앞무빙 쳐서 제가 뭐 못하게 하고 큐플로 킬각을 잡으시면 됩니다. 최대한 앞으로 가서 제가 망치로 밀어내서 할 수 있는 각을 최대한 줄이세요. 근데 방금은 좀 이렇게 리신도 잡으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잡고 평타 궁 잡아쳐 해도 블라디 온다.
빨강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